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신입니다. 오늘 온 곳은 바로 여기. 자, 청량리, 하필 여기에 <laughs> 가려는데 잠시만요. 청량리 청과물 도매 시장에 왔습니다. <laughs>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죠? 청과물 파는 굉장히 큰 시장인데 지금 벌써부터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가기 전에 제가 보여드릴 게 있거든요. 여기 옆에 보시면 제가 신기한 거 하나 발견했어요. 요런 키오스크 같은 걸 만들어 놓더라고요. 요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뭐 여기 어떤 가게들이 있고 요런 거를 조금 알려주는 키오스크인 것 같은데 요것도 이제 어르신들이 또 잘 배우시면은 위치 찾기 힘들 때 요런 넓은 시장에서는 좀 찾기 수월하지 않을까? 신기해가지고 <laughs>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오늘 저희가 갈 곳이 있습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우리 과일들. 사실 어제도 찍으면서 제가 굉장히 또 첫 번째부터 좀 좋아하는 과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살짝 보여드렸던 곳인데 오늘은 그쪽에 가서 한번 우리 사장님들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좋네. 와, 근데 진짜 지금 시장에 사람들이 넘쳐 넘쳐. 지금 제가 거의 길을 못 펴고 있는 중이에요. 다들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이 텐션을 우리 태영상회 사장님도 받아주셨으면 좋겠는데 가서 제가 조금 텐션을 죽이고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오늘 벌써 도착했어요. 자, 보이시죠? 여기 가게가 굉장히 커요. 지금 벌써 또 손님들이 굉장히 또 많이 계셔가지고 여기가 첫 번째 가게다 보니까 벌써 좀 손님이 많이 계시거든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사람이 많아, 사람이 많아. 자, 바로 여기까지가 가게예요. 와, 엄청 크죠?
손 색깔하고 똑같네.
네네. <laughs> 뭐라고 말씀을 거셨는데 여기 제가 좋아하는 포도들도 있고요. 근데 너무 이쁘게 이렇게 너무 잘 해놓으셨어요. 이런데 어떻게 안 사요? 그쵸? 바로 옆에가 이제 우리 사과.
꿀사과 6개, 5개요, 6개. 꿀배기 6개, 5개.
<laughs> 우리 사장님께서
6개, 5개.
<laughs> 6개 5개라고 하시는데 한번. <laughs> 사장님, 우리 태영상회 왔는데 좀 가게 소개 겸 또 우리 사장님 소개 좀 간단하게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요? 그냥 여기서 일하는 저긴데 어떻게 소개를 해?
<laughs>
태영상회
여기요.
과일 담당하고 있는 저기.
네네. 그러면은 태영상회 혹시 몇 년 정도 여기는 됐나요?
지금요, 한 7년.
7년!
오픈한 지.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픈한 지 7년 됐다고 합니다.
네네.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가게가 굉장히 넓어요.
예, 예.
그래서
네, 7, 6개 하세요.
자, 지금 사장님께서 지금 6개, 5개를 또 외치시면서 <laughs>
6개, 5개. 사과 홍로 6개, 5개.
또 지금 손님들이 이렇게 많이 있으시다.
6개, 5개, 사과 홍로 6개.
지금 굉장히 또 사람이 많은 곳이다 보니까
네, 그쪽은 8개 하시고요. 6개, 8개.
제가 그 손님들을 또 피해서 또 질문을 드려야 돼가지고 <laughs>
6개, 8개.
자, 6개, 8개까지.
햇사과 6개. 손님들하고도 뭐 대화해요?
손님들이요?
저만 하면 돼?
네네, 저 사장님이랑 대화하고 싶어요.
저요?
<laughs> 그럼 사장님 또 담으시면서 지금 또 다음 주가 또 추석이잖아요.
그렇죠.
지금 또 가장 우리 태영상의 주력 상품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추석 대비하니까 사과배 있고, 예, 그게 주력 상품이고요.
사과배. 사과배 주력 상품.
예, 이제 기타 포도나 뭐 샤인머스켓, 자두도 있고.
그러면은 네. 자두.
예, 예.
그러면은 평소에 뭐 추석 아니어도 얘네들은 다 잘 팔리는, 원래 잘 팔리는 애들일까요?
그렇죠. 지금 핵과일로 이제 나온 거는 평상시 주력 상품은 자두나 포도 있고 샤인머스켓.
네.
예, 예, 예,
샤인머스켓까지. <gasps> 어허. 그럼 제가 또 가서 한번 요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자, 여러분 이제 추석이잖아요. 지금 여기 이미 또 사과 선물 세트 보세요. 예쁘게 또 다 정리를 해놓으셔가지고. 근데 원래는 또 요 자두가 또 잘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예, 가을 자두예요. 마지막.
가을 자두 추위를 <laughs> 먹고.
추위.
이게 보면은 자두가 엄청 커요. 거의 제
왕자두.
주먹만한, 제 주먹이 조금 작긴 하지만 제 주먹만한 자두들이 무려 이 한 소쿠리에 10,000원밖에 안 하는 자두들입니다.
예, 주먹만.
집 갈 때 하나 사가야겠어요. <laughs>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에 이렇게 선물 세트들, 뭐 샤인머스켓뿐만 아니라 복숭아 이런 것들도 다 예쁘게 포장을 해놓으셔가지고 이건 뭐 손님이 안 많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사장님, 우리 태영상에 이제 딱 한 가지 매력 포인트 한 가지만 딱 말씀해 주신다면,
매력 포인트요? <laughs>
사람들이 오게 하는 매력. 아!
친절, 친절, 미소.
<laughs> 친절한 미소. 우리 사장님 미소 보세요.
예.
이 천사 미소, 살인 미소, <laughs> 살인 미소까지 보여주시는데 어떻게 또 손님들이 안 오겠습니까?
살인 미소.
그죠?
친절이 최고예요.
그쵸. 사실 친절하면 또 한 번 더 와보고 싶은 게 또 그게 또 그쵸.
손님들은. 과일도 좋아야 되지만 씀씀이도 좋고.
역시 씀씀이까지. 네. 우리 사장님 또 사람들 여기 청량리 청과물시장 많이 오라고 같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자, 많이 와주세요.
많이 홍보해 주세요.
태영상이었습니다.
<laughs> 아니, 처음이네.
<laughs> 감사합니다. 살인미소, 살인미소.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우리 사장님께서 또 살인미소까지 보여주셔가지고 저도 또 기분 좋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또 많이 와주시고 또 청량리 종합시장 추석 전에 또 얼른 얼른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